부산 대연동의 한 아파트입니다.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 년 전 최고 팔억 원에 거래됐는데 최근 사억 육천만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. 최고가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빠진 겁니다. 한국부동산원 주간 가격 기준 부산의 아파트 가격은 지난 이십이 년 유월 셋째 주부터 백삼십일 주 연속 하락했습니다. 부산의 주택시장 매매 심리지수 또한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. 올해 하반기 지수가 백을 넘으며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심리도 있었지만 대출 규제 이후 삼 개월 연속 하락했습니다. 이번 달부터는 탄핵 정국 영향으로 정치적 불확실성마저 더해졌습니다. 부동산 정책 변화를 기대하기 더 어려워지면서 매수자들은 관망 분위기로 돌아섰습니다. 대신 수요자들은 매수가 아닌 전월세를 선택하고 있고 이에 따라 전세 가격은 이십 주 연속 상승했습니다. 내년 부산의 아파트 입주 물량은 만 오백여 가구, 지난 이천구 년 이후 십육 년 만에 가장 적어 전세난마저 우려됩니다. 전문가들은 지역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빠른 정치적 혼란 수습과 수도권과 차별화된 규제 완화 방안 마련이 시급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